이번 영상에서는 퍼플렉시티라는 에이아이 검색 엔진을 활용해서 정보를 검색하고 검색된 정보를 복사해서 NotebookLM이라는 구글 에이아이 도구에서 퀄리티 있는 부동산 브리핑 자료를 만들고 이 브리핑 자료를 활용해서 온라인에서 공유할 수 있는 페이지 형식으로 만들어 보는 걸 해보려고 하는데요. 바로 누구나 손쉽게 에이아이로 부동산 브리핑 자료 만들기. 일단 우리가 퍼플렉시티랑 일반 에이아이 모델들이 뭐가 다른지 좀 알아야 되거든요. 일반 에이아이라고 하는 모델들이 제미나이나 챗지피티, 클로드 같은 모델들은 과거 데이터 기반으로 대답을 하기 때문에 최신 정보가 반영이 안 돼 있다거나 제공해준 정보에 오류가 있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근데 퍼플렉시티 같은 경우에는 인터넷에서 실시간 정보를 탐색해서 신뢰할 수 있는 답변만 제공하는 것이 핵심인 에이아이 모델이거든요. 그래서 다른 에이아이 모델들하고는 좀 차이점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부동산 정보같이 실시간 정보들이 좀 중요한 것들은 퍼플렉시티에서 훨씬 더 최신의 정보를 찾아볼 수 있다. 이렇게 아시면 될 것 같고, 저희는 첫 번째로 퍼플렉시티로 정보를 수집할 거고, 내가 원하는 지역의 정보, 뭐 호재라든지 정부 정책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검색해서 정보를 찾을 거고요. 두 번째로는 NotebookLM의 퍼플렉시티에서 찾은 정보를 업로드해서 그 자료를 가지고 브리핑 자료를 만들어 달라고 할 거예요. 그 브리핑 자료를 노션이라는 페이지에 업로드해서 링크로 만들어서 고객에게 웹페이지로 공유할 수 있게 하는 거. 여기까지 진행을 해볼 거예요. 구글에서 퍼플렉시티라고 검색을 해보시면 퍼플렉시티 점 에이아이 나오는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내가 만들고 싶은 브리핑 자료의 주제를 입력해서 정보를 찾으면 돼요. 저는 이런 식으로 입력을 해볼 거예요. 고덕 그라시움 매수자 관점에서 장단점 상세 분석. 입력을 해보면 이런 식으로 인터넷상에서 정보들을 찾고 이런 식으로 요약을 해줘요. 보시면 전부 다 출처들이 있는 정보들이에요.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일반 에이아이 모델처럼 과거 데이터를 가지고 답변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실제 인터넷상에 있는 정보들을 취합해서 나에게 답변을 준다. 이런 게 좀 차이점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이렇게 정보를 찾으시고 이 정보를 그대로 다 복사하셔가지고 구글에서 다시 NotebookLM 들어가셔서 홈페이지가 나오면 NotebookLM 사용해보기 해서 들어가시면 이런 식의 화면이 나올 거거든요. 그럼 여기서 새로 만들기 누르셔가지고 새로운 노트를 만드시면 되고, 이제 여기서 필요한 소스들을 업로드 해주면 돼요. 저희는 지금 텍스트 그대로 복사했기 때문에 복사된 텍스트로 해서 붙여넣기 하고 생성 누르시면 이제 NotebookLM이 내가 업로드한 텍스트를 바탕으로 이런 식으로 요약을 해주고 있고, NotebookLM에서는 소스를 추가할 수가 있어요.
최대 오십 개까지 추가할 수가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만약에 지금 내가 검색한 정보 말고 다른 정보들이 있다라고 하면 이쪽에 파일로 업로드를 할 수도 있고, 유튜브나 웹사이트를 넣어서 업로드 하실 수도 있고, 내 구글 드라이브에 있는 데이터도 업로드 하실 수가 있어요. 관련 데이터라면. 그리고 웹에서도 검색으로 소스를 찾아달라고 할 수도 있어요. 웹에서 찾은 소스들이 여기에 다 표시가 되고요. 여기서 NotebookLM이 찾은 소스들을 확인해보고 이건 나한테 좀 필요한 데이터네 라고 하면 여기다 체크를 하셔서 가져오기 누르시면 이런 식으로 소스들이 이 노트 안에 다 추가가 돼요. 그래서 왼쪽에 있는 소스들을 바탕으로 가운데 창에서는 질문을 한다든지 채팅을 해볼 수가 있고, 오른쪽 창은 스튜디오라고 해서 우리가 만들 슬라이드 자료를 만든다거나 오디오 오버뷰를 만든다거나 보고서, 인포그래픽, 뭐 플래시카드 여러 가지를 여기 있는 소스를 가지고 만들어 볼 수 있는 거예요. 클릭 한 번으로. 이게 하나하나 만드는데 조금 시간이 걸려 가지고요. 이전에 제가 만들어 봤던 자료를 바탕으로 한번 설명을 드려 볼게요. 에이아이 오디오 오버뷰 기능은 팟캐스트를 만들 수 있는 거예요. 보시면 심층 분석, 요약, 비평, 토론 이렇게 형식을 지정할 수도 있고, 길이도 기본값 짧게 설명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집중해야 될 주제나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에이아이한테 설명을 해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생성을 해보면 한 삼 분 정도 걸린 것 같은데
뭐 이 지역의 대장으로 불리는 곳인데요. 오늘 저희의 임무는 아주 명확합니다.
네.
보내주신 실제 거주 후기부터 아주 날카로운 투자 분석 리포트까지 이 자료들을 가지고 과연 이십억이라는
이런 식으로 오디오 오버뷰를 만들어 볼 수 있고요. 동영상 개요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서울 강동구의 지도를 바꿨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아파트죠. 바로 고덕 그라시움입니다.
이런 식으로 영상 브리핑 자료를 만들어 볼 수도 있고요. 칠 분짜리죠. 지금 꽤나 디테일하게 만들어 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마인드맵이라고 해서 마인드맵으로 표현할 수도 있고, 보고서, 여기 보고서 들어가 보시면 뭐 브리핑 문서로 만들 수도 있고, 학습 가이드로 만들 수도 있고, 여기서는 이제 블로그 게시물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만들어 보시면 이런 식으로 블로그에 들어가야 될 글을 에이아이가 대신 작성해 준다. 전부 다 내가 입력한 데이터 안에서만 플래시카드, 뭐 퀴즈 이런 것들을 만들 수 있는데, 이런 건 한 번씩 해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서 좀 중요한 게 인포그래픽하고 슬라이드 자료. 인포그래픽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장점, 단점 분석해서 한 장짜리 인포그래픽 자료로 만들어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제일 중요한 오늘 만들려고 했던 브리핑 자료는 이 슬라이드 자료로 만들 수가 있어요. 인포그래픽도 마찬가지지만 슬라이드 자료도 내가 이런 식으로 설정할 수가 있어요. 뭐 발표자 슬라이드, 핵심 내용만 담은, 아니면 자세한 자료. 그래서 뭐 짧게 기본값, 그리고 슬라이드 자료에 대한 뭐 청중, 스타일, 강조할 점 이런 가이드도 에이아이한테 추가해 줄 수 있어요. 이렇게 생성을 하게 되면 이런 식의 자료들이 지금 보시면 열네 페이지로 나왔네요. 마지막 페이지는 출처에 대한 내용이고, 첫 번째 페이지부터 보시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지금 보시면 웬만한 데이터들은 전부 다 맞아요. 제가 확인을 해봤는데 데이터들이 한번 맞는지 비교를 해보면 지금 사천구백삼십이 세대 맞고 이천십구 년 구월 사용 승인 준공, 상일동역 대단지, 뭐 이 내용도 다 맞아요. 지금 정보들이 실제 인터넷 정보들을 가져오다 보니까 실제로 데이터들은 전부 다 동일해요. 그리고 밑으로 내려가 보시면 내용들도 대부분 맞는 데이터고요. 좀 내려가 보시면 현실적인 고려사항들 이런 것도 다 포함을 해줬고, 이제 이런 부분이 조금 디테일에서 부족한 부분인데요. 이런 부분 같은 경우에는 내가 네이버 부동산을 캡처한다거나 뭐 해가지고 충분히 대체해서 넣으실 수 있겠죠. 뭐 미리 캔버스나 캔바 같은 디자인 툴 사이트에서 넣어가지고 바꿔서 쓰시면 될 것 같고, 일부 보면 이렇게 좀 틀린 데이터들도 있어요. 보시면 삼십사 평 기준 지금 한 이십육억 정도, 이십오, 육억 부를 거거든요. 네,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요, 여기에 있는 데이터 소스가 잘못 들어가서 그럴 거예요. 그러면 실제로 우리가 이 데이터 소스에 우리가 퍼플렉시티에서 찾아온 데이터잖아요. 이게 그러면 여기에 있는 데이터를 복사하실 때 이십억 내외 추정, 이 내용이 잘못돼서 지금 그러거든요. 그러면 이거를 변형해서 다시 슬라이드 자료를 요청을 해주시면 돼요. 이제 이런 오류가 있는 부분은 내가 입력한 데이터 소스를 바꿔서 입력을 하시면 되고, 내용을 보다 보면 한글을 표현하는 데 있어서 조금 오타들이 조금 있을 수가 있어요. 지금은 없는 것 같긴 하거든요. 이제 생성된 거를 활용을 하시려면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시고 이미지를 다른 이름으로 저장 하시면 이런 식으로 해당 이미지를 저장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이미지들을 쭉 저장을 하신 다음에 만약에 내가 수정해야 될 부분이 있다 그러면 미리 캔버스나 캔바 같은 디자인 툴을 이용해서 수정을 하시면 되거든요. 파일 업로드 하셔가지고 가져오시면 이런 식으로 디자인 툴에서 불러올 수 있거든요. 그러면 요소 이렇게 해서 이런 도형 있잖아요. 불러와서 색상을 주변색하고 똑같이 만들어 주시면 워터마크를 없앨 수 있고, 땡땡땡 부동산 해가지고 내 부동산 브랜딩을 할 수도 있겠죠. 이런 데다 텍스트를 집어넣어 가지고, 그렇죠? 그리고 뭐 이쪽에 글씨가 좀 잘못됐다거나 내가 원하는 내용이 아니다 라고 하면 또 똑같이 도형 집어넣으셔 가지고 똑같이 만드신 다음에 여기다 텍스트 이런 식으로 해서 내가 원하는 텍스트로 바꿔서 작성을 하셔도 돼요. 이제 이 브리핑 자료를 페이지에 넣어서 링크로 공유할 수 있게끔 만들려면 구글에서 노션이라고 쳐보시면 에이아이 workspace 노션 여기 들어가 보시면 여기서 회원 가입하시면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거든요. 이 노션 같은 경우에는 메모, 뭐 문서 작성, 뭐 프로젝트 관리, 뭐 데이터베이스 다 한 곳에서 이제 활용할 수 있는 올인원 생산성 도구라고 보시면 돼요. 여러 방식으로 활용할 수 있지만 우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웹페이지로 만들어서 손쉽게 공유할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들어 볼 거거든요. 노션 들어가시면 이런 식으로 구성이 돼 있으실 거고, 혹시 안 돼 있으시면 여기 개인 페이지 플러스 버튼 누르셔서 페이지 추가하시면 돼요. 이게 이제 한 페이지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걸 공유할 수도 있고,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고덕 그라시움 브리핑 자료 해가지고 수정하셨거나 다운로드 받은 브리핑 자료들 있잖아요. 그거 한 번에 다 저렇게 하시면 이런 식으로 그대로 웹페이지가 완성이 돼요. 이렇게 페이지로 만들 수 있고, 이걸 공유 그리고 게시 하시고 이걸 게시 누르시면 이 링크 나오거든요. 이 링크 복사하셔가지고 이제 어디서든 이 링크로 들어오게 되면 브리핑 자료를 볼 수 있는, 고객들에게 이 링크만 자료로 해서 보내주실 수도 있고, 뭐 블로그의 썸네일이나 뭐 블로그에 포스팅하는 자료로도 충분히 이용해 보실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퍼플렉시티라는 에이아이 검색 엔진을 통해서 정보를 찾고, NotebookLM이라는 개인화된 지식 도우미를 통해서 브리핑 자료를 만들어 보고 그 브리핑 자료를 고객에게 공유하는 페이지로 만들어 보는 것까지 이렇게 진행을 해봤고, 제가 지금 안내드린 것들은 이렇게 활용할 수 있다는 되게 단편적인 것들이고요. 지금 했던 이 기능들을 활용해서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로 활용해서 아마 사용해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손쉽게 부동산 브리핑 자료를 만들어 볼 수 있다.